혹시 요즘 기억력이 자꾸 떨어지시나요? 쉽게 피곤해지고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기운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영양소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바로 엽산입니다. 엽산은 단순히 임산부에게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노년 건강에도 아주 중요한 열쇠인데요. 엽산의 놀라운 진실을 쉽게 알아보도록 해요. 엽산이란 무엇인가? 엽산이란 무엇일까요? 엽산은 비타민 B군 중 하나로 비타민 B9이라고도 불립니다. 엽산이라는 이름은 잎이라는 뜻의 라틴어 folium에서 유래됐어요. 주로 초록 잎채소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엽산은 DNA와 RNA 합성, 즉 세포 생성과 재생에 꼭 필요합니다. 적혈구 생성에도 관여해 빈혈을 막고 뇌신경 기능에도 영향을 주죠. 심지어 노화와 관련된 염증 반응을 억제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66세 김어르신의 사례를 들어보실까요?
요즘 부쩍 깜빡깜빡하고 좀만 움직여도 숨이 차더라고요. 병원 갔더니 엽산이 부족하대요. 생각도 못했죠.
엽산이 부족하면 생기는 증상들. 엽산이 부족하면 우리 몸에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첫 번째, 만성 피로와 무기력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세포의 에너지 생산에 차질이 생기기 때문에 피로감이 지속되고 쉽게 기력이 떨어집니다. 두 번째, 기억력이 저하되고 집중력도 떨어지게 됩니다. 엽산은 뇌 건강의 핵심입니다. 부족하면 인지 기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흐릿해질 수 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과 비슷하게 오해하기도 하죠. 세 번째, 빈혈 증상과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엽산이 부족하면 적혈구 생성이 줄어 빈혈이 생깁니다. 입술이 창백하고 자주 어지럽거나 가슴이 두근거릴 수 있어요. 네 번째, 호모시스테인 수치가 상승하고 심혈관 질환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엽산은 호모시스테인이라는 유해물질을 분해하는데요. 이 호모시스테인은 쌓이면 혈관 벽을 손상시키고 심장병, 뇌졸중 위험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 우울감이 지속되고 감정 기복이 심해집니다. 엽산은 세로토닌 분비와도 연관이 있어요. 부족할 경우 감정이 쉽게 흔들리고 우울한 기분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엽산은 노년층의 건강을 위해 꼭 챙겨야 할 필수 비타민입니다. 뇌 건강, 혈관 건강, 면역력까지 생각보다 훨씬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엽산이 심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 엽산은 심혈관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 몸에서 생성되는 호모시스테인은 혈액 속 노폐물 같은 물질인데 이게 많아지면 혈관 내 염증과 혈전을 유발합니다. 엽산은 이것을 메티오닌으로 전환시켜 혈관을 보호하는데요. 이로 인해 뇌졸중, 심근경색, 말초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엽산이 풍부하면 혈압도 내려갑니다. 호모시스테인이 낮아지면 혈관 이완이 잘 되어 혈압도 안정됩니다.
엽산이 풍부한 음식은? 그렇다면 엽산을 충분히 섭취해야 하는데 엽산이 풍부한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엽산이 풍부한 대표 식품들을 몇 가지 알아볼게요. 시금치, 케일, 상추는 잎채소 중 엽산이 가장 풍부합니다. 브로콜리와 아스파라거스는 섬유질과 함께 엽산이 풍부해요. 콩은 단백질과 엽산을 동시에 섭취할 수 있어 좋습니다. 계란 노른자는 흰자보다 엽산 함량이 높아요. 귤, 바나나, 아보카도는 과일 중에서 엽산 보유량이 높습니다. 요리할 때 주의할 점도 있는데요. 엽산은 오래 가열하면 파괴될 수 있어요. 데치기보다 쪄서 먹는 것이 좋고 생식도 추천됩니다. 엽산을 어떻게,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 그럼 엽산은 하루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50세 이상 기준으로 엽산의 하루 권장량은 400마이크로그램입니다. 식사로 섭취가 부족하면 보충제 병행도 가능해요. 비타민 B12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하지만 과잉 섭취는 위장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셔야 해요. 70세 정어르신의 얘기를 들어볼까요?
엽산 보충제 먹고 나서 잠도 잘 오고 기운이 좀 나더라고요. 지금은 잎채소도 많이 챙겨 먹어요.
나이 들어 기력이 떨어지는 건 자연스러운 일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속도를 늦추는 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엽산은 작지만 강한 영양소입니다. 매일 식탁 위에 초록색 채소를 올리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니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